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요일 시장 흐름 금요일 치고는 좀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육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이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코스피와 그리고 코스닥의 이제 외국인 기관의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음전할 가능성이 좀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전날 미 증시 같은 경우는 다우존스는 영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미, 전날 미 증시는 이제 감세안 이슈와 그리고 변동, 감세, 감세안 이슈로 좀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 증시는 이제 단기적으로는 감세안이 이제 재정 적자 확대를 시킨다는 우려로 시장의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당장은 금리 발작을 좀 견뎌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으나 향후 금융 규제 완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으로 국채금리 안정화를 기대를 하고, 기대를 하고 있고, 국채금리 안정화 시 시장은 다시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미 증시 영향으로 상승 탄력이 좀 제한적으로 보고 있고, 개별 모멘텀 종목에 따-, 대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유월 초 큰 이벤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대선이 있는데 대선 결과 이후 방향성이 어느 정도 잡힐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 포인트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번에도 한번 찍었던 종목이죠. 자, LS electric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 일렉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매우 좋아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모멘텀이 되게 다양하죠. 자, 일단은 에이아이 시대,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전력망, 이 전력망 관련된 모멘텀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대선 주자들 있죠. 대선 주자들 이제 공략주로도 계속해서 눈에 여겨, 눈에 띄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특히나 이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미국, 미국과 되게 많이 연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지금 일렉트릭 같은 경우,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영 점 구 퍼센트 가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 지금 거래량을 봤을 때 나쁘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유의미한 거래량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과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안정적인 전력 수급망에 대한 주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꾸준히 주가 상승 올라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가는 달성을 했습니다. 제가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선이다 라고 일 차 목표가를 지정해드렸는데요. 자, 되게 좋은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금방 뚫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이 차 목표가를 한번 지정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이 차 목표가는 이십팔만 원까지 좀 상승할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이십팔만 원 정도는 한, 한 유월 중순까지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유월 초에 대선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물론 이제 미국과 미국 관련된 모멘텀이 좀 있겠, 있긴 하지만 일단은 국내적으로 좀 큰 모멘텀들이 있죠. 자, 대선 후보들 정책 대선 공약주로 계속해서 언급이 돼, 전력 수급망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대선 이후에 방향성이 어느 정도 좀 잡힐 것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전력기기와 그리고 자동화 솔루션 분야에서 좀 이제 선도기업인 것은 다들 아실 텐데, 자, 지금 전체적으로 엘에스그룹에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전력 관련된 종목들이죠. 자, 대부분 지금 엘에스 관련된 그룹주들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그룹 자체가 그룹 관련된 이제 전체적인 종목이 상승을 할 때는 이 그 추세는 어지간하면 꺾이지 않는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최고가 삼십만 삼천오백 원이잖아요. 저는 그 이상 더 올라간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 최소 삼십오만 원까지는 갈만한 종목이다. 그러니까 현재 모멘텀을 바탕으로 했을 때는 삼십오만 원까지 충분히 갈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실적적인 부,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계속 꾸준히 좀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LS electric 어 저는 이, 지금 현재 타이밍에 매수 타이밍 한번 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모멘텀 종목에 대해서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그 그런 종목 중 하나가 LS 일렉트릭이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엘에스, LS electric 현재 주가에서 좀 의미 있는 금액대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위로는 이제 이십칠만 이천 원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아래로는 이십삼만 칠천 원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위아래가 좀 갭 차이가 좀 큽니다. 한 사만 원 되고 있는데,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보시면은 한번 상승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하락 이후 다시 반등 올라왔는데 그 주기가 좀 짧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차트를 전체적으로 넓게 봤을 때는 좀 이렇게 좀 갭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차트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충분히 주가 반등할 만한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좀 유심히 쳐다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지금 현재 주가 좀 부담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십사만 원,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자, 하지만 지금 이십사만 원 밑으로는 잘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로 부탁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좋은 종목들 시장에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정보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잡지를 못하셔가지고 헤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렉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LS electric 관련돼 가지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매수 근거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일하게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요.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 이러한 자료들 제가 만들어 놓고 해서 그냥 방치하는 것이 아닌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백 퍼센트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신 시간대, 자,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빠르게 차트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지금 일 차 목표가 이십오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십오만 원 뚫었습니다. 이십오만 원 뚫거나 지금 이십오만 천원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충분히 주가 반등할 만한 모멘텀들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지금 이십팔만 원까지 저는 이제 이 차 목표가 조정해드리겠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종적으로 삼십오만 원 이상까지 갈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미국, 미국 관련된 이제 모멘텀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지금 안정적인 전력 수급망 관련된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LS 일렉트릭 뿐만 아니라 현재 전력기기 종목들 그리고 원전 관련된 종목들 꾸준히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즉 모멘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시장의 흐름 매우 좋기 때문에 지금 그 흐름을 탄다면은 충분히 주가 반등할 만한 모멘텀 나올 주가 반등 나올 만한 그 타이밍 나오고 있고요. 현재 지금 계속해서 좀 물량 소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충분히 지금 물량 소모 물량 소화한 후에 다시 한번 더 반등 타이밍 지금 잡고 있는 부분을 보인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봐볼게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외인들이 최근에 좀 많이 유입이 되었으나 한 삼 거래일 정도 계속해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매도를 하고 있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으나 아직까지도 지금 외인들의 지금 비중이 좀 있는 부분을 좀 봤을 때는 충분히 반등 나올 만한 타이밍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기, 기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 빠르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 투자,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도 전력망 개편은 필수, 전력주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오월 이십일 날 나온 뉴스인데요. 내용 한번 봐, 빠르게 한번 봐볼게요. 글로벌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가 가속화되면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이에 따라서 전력 인프라 및 그리고 전기를, 전기 장비를 공부, 공급하는 국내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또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원전 관련돼 가지고 또 행정명령을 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원전주, 원전주들 그리고 전력기기주들 계속해서 탄력 이어갈 것이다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미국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전력 수요 이천삼십 년에는 이천백 퍼센트 폭증을 한다. K전력기 수주로 관세를 누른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미 미국에서는 눈치를 챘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행정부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전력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이게 늘어, 늘어가는 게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오를 증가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이천백 퍼센트예요. 이천백. 지금 게다가 지금 국내, 국내에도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설립을 한다라는 그런 소리가 계속해서 나돌고 있죠. 지금, 지금 대선 후보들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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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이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거, 현재 지금 국내 국내에서도 이제 전력 수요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coughs> 그렇기 때문에 전력 기기 관련된 섹터 같은 경우는 국내외적으로 호재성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중동 비스장 열리자 미국 빅테크 에이아이 러시, K반도체 전력업계 미소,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에이아이 칩을 공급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 년간 약 칠천, 아, 칠억 이천, 이천만 달러 가량의 이제 수주를 딴 걸로 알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에 급물살이 타고 있고요. 그러면서 에이아이 공급망 엮인 K반도체 그리고 전력업계 연내 신규 수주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지금 특히 중동 관련돼 가지고 중동 지역은 일단 한국, 한국 원전 기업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전력기기 관련돼 이제 기업들이 좀 많이 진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심지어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사우디에서도 지금 화력에너지, 화력발전소 관련돼 가지고 수주를 계속해서 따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동 시장에서 이제 K 반도체 그리고 K 전력업계 그리고 K 원전 업계들 좀 좋은 흐름 보여줄 것이다. 거기서 이제 추가 수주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다 라는 부분 좀 잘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 한 번 더 볼게요. 관세 두르고 수주 늘린 K변압기, 유럽과 미국 시장 질주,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이슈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무엇이 있었죠? 유럽 한 달 전에, 약 한 달 전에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뭐 대규모 정전 사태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포르투갈과 그리고 프랑스 남부 그리고 스페인 이렇게 이 세, 세 군데가 좀 타격을 많이 받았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금 유럽 쪽에서는 이제 탈원전을 했었죠. 유럽 같은 경우는. 근데 다시 원, 이제 유턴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노후화된 전력기기가 너무 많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노후화된 이제 전력기기 교체에 대한 시장도 같이 열리고 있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유럽 같은 경우는 노후화된 이제 전력기기가 좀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문화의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유적들의 유적, 유적들이 좀 많이 훼손될 수 있, 있을 것이다 라는 소리가 들리면서 되게 많이 예전 거 그대로 쓰는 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파가 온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실적으로 다가가는 거, 다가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유럽 시장에서 특히 K 변압기 그리고 전력기기 시장 좀 많이 열릴 것이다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대형 변압기 수출 일조 돌파, 올해도 벌써 사천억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지금 이제 일 분기 지났습니다. 이제 일 분기 지났는데 벌써부터 사천억 가량의 수주를 따, 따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삼 년 연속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단가도 같이 상승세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수출액은 상승폭 그리고 중량 증가율 웃돌아 이런 식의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글로벌 수요 이천이십칠 년에는 칠천칠백 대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미국 특히 이 대형 변압기 같은 경우는 미국발입니다. 미국발. 지금 죄송합니다. 자, 지금 이 대형 변압기 같은 경우는 미국향이 되게 많은데요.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사이클이 딱 맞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전선도 그렇고요. 그리고 뭐 변압기도 그렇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전력기기, 전력기기 교체 사이클이 어느 정도 맞물리면서 지금 플러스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도 지금 같이 맞물리면서 전체적으로 대형 변압기 수주가 점점점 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제 전력기기 쪽에서 좀 많이 name이, 그러니까 이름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금 다양한 에너지 솔루션 부분에서도 좀 노력을 하고 있는 모-, 사업을 좀 늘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에스에스 사업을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뉴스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LS 일렉 그리고 상용, 상용 전기차 충전 인프라 사업을 진출하고 있다. 즉 이엠 사업이죠. 이엠 사업. 이엠 사업인데, 자, 지금 사실은 이제 자동화 솔루션 부분도 지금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그런 사업부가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산업용 자동화 시스템과 그리고 솔루션을 제공하여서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 관리와 그리고 생산성을 좀 지원하고 있는 그런 부서인데, 자, 지금 이 다, 자동화 솔루션과 그리고 에너지 솔루션 관련돼 가지고 지금 합작으로 이엠 사업을 좀 같이 늘리려고 사업을 좀 확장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에스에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에스에스 사업 또한 지금 계속해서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아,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안정적인 전력 수급망 중 하나가 또 이에스에스이기 때문에 지금 그 흐름을 그대로 타면서 좀 넓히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 LS electric 같은 경우는 충분히 주가 상승할 만한 모멘텀 너무나도 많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실적 개선과 그리고 해외 시장 확대 그리고 신사업 추진 등이 다양한 모멘텀으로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계열 조금 더 길게 갖고 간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투자 매력도가 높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좀 주가가 반등이 나오지, 다시 한 번 더 상승 추세 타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사거래일 전에 한번 급상승이 나온 이후에 한 이, 삼 일간 계속해서 좀 조정, 매물들을 소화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 끝난 즉시 바로 한번 반등 치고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십칠만 원선 뚫고 올라간다면 충분히 아까 말씀드렸던 목표가 이십팔만 원까지 금방 치고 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LS 일렉트릭처럼 좋은 종목들 시장에 되게 많이 나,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정보가 없거나 아니면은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못 잡으셔가지고 헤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S electric 관련돼 가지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매수 근거 알려드리면서, 자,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이제 수익 실현까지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 그리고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백 퍼센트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신 시간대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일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유튜브를 많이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주식 관련된 문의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코인 관련돼 가지고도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자, 사실 이렇게 지금 코인 정보방과 주식 정보방 두 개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주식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리뉴얼 중이고요. 아, 그 문제라는 게 이제 제가 이 주식 정보방 안에 드리는 모든 정보들은 무료로 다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정보를 가지고 이제 팔, 이렇게 바깥에서 이제 파시더라고요. 돈을 받고 나서 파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그 부분 좀 리뉴얼 중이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코인정보방은 아직까지 정상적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분들 들어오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우측에 코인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이제 참여 코드를 좀 참여 코드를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